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핵심 지지선을 우리 활용해서 대응 전략을 수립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70원과 76원 가격의 지지반등 여부가 현재로서는 중요하고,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했을 때 목표가와 그리고 이 구간대를 이탈했을 때는 어디까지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발빠르게 점검해 보는 시간을 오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주말 동안 그리고 어제까지도 굉장히 좋은 시세를 분출했었던 알트코인들이 고점에서 차익이 전방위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디서 돈이 들어왔고 그리고 어느 가격이 여러분들 매수하기 좋은 가격인지 차근차근 설명드릴 거니까요. 룸네트워크 코인 보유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룸네트워크 코인의 9월 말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스톰엑스 코인이 되겠는데, 자, 월요일에 추천드린 우리 스톰엑스 코인 7.5원 밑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7.5원 밑에서 타점 잡았던 우리 스톰엑스 코인이 이제 월요일 이후에 이틀 만에 10원까지 이제 약 2.5원 정도 상승하면서 약 30% 정도의 상승을 이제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약 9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이틀 만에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스톰엑스 코인이 다시 한번 조정받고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다시 한번 20-30% 투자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관심 코인으로 추가해 두시고, 또 오늘의 코인으로 추천 사인을 드리면 여러분들 또 바닥에서 반등할 때 안전하게 투자 수익 챙기는 전략들 함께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냐면, 제가 월요일 전에 우리 9월 16일 토요일 저녁 18시경, 저녁 6시경에 히포크라 코인을 86원 밑에서 이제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포크라 코인이 자, 토요일 저녁 6시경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고가 104번까지 한 17원 정도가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20% 정도의 이제 투자 수익을 또 단기적으로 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거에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다. 그리고 그 가격을 일시적으로 거래량 없이 이탈할 수는 있지만 그 가격을 다시 돌파할 때 뭐가 있다, 폭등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타점을 잡으셨을 때 또 하루 이틀 만에 네, 우리 토요일을 잡아서 당일 그리고 다음 날 그리고 오늘까지 하루에서 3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20% 정도의 또 상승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역시 뭐 2천만 원 가지고 투자했다면 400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이 됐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단타로 추천을 드렸냐면, 자, 9월 14일 목요일 오후 3시 50분경 캐리 프로토콜 코인을 5.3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캐리 프로토콜의 타점은 여기였고요. 그리고 자, 9월 14일 이후에 하루 만에 또다시 6.4원까지 1.1원이 상승하면서 약 15% 정도 수익의 기회를 주고 다시 매수 기회를 또 주고 다시 매수 기회를 또 주면서 15%, 10%, 15% 이렇게 해가지고 약 40% 정도의 상승을 한 번, 두 번, 세 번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과거에 수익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뺐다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재공략 타점들 계속해서 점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하면서 단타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에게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의 저항대가 대략적으로 68원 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68원 구간을 돌파하고 그리고 그 가격을 지켜주고 다시 70원 가격을 돌파하고 70원 가격을 지켜주면서의 큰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자, 현 시점 기준 밑으로 단기 지지선은 이 76원을 돌파하고 지켜주고 다시 지켜준 76원이 1차 지지선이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만약에 이탈한다 라고 했을 때 2차 지지라인은 약 68에서 70원 가격을 여러분들이 반등 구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으로 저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점도 낮아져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 추세 변곡을 안 깨고 반등이 나오면서 이 추세를 돌파한다면 이 추세를 극복하고 좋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 요 상단 저항받고 빠져버리면은 이 추세 하단 가격 68에서 70원 부근에서의 반등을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고, 어쨌든 현 시점 네, 뭐 이제 거래량 매도세가 터지면서 여기서 이제 차익이 떨어졌고 그 이후에는 일단은 단기 저점을 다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 76원 안 깨고 반등하면 여기서 여러분들 단기 시세 어디까지? 1차 85원 가격, 그리고 85원 매물대 돌파 시 2차 저항대 94원 가격을 목표로 네, 이 반등 자리에서 85원과 95원까지 네, 1차, 2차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만약에 76원을 이탈한다. 그러면 추가 낙폭 어디까지? 68원에서 70원 구간까지 추가 낙폭이 있을 수 있으니 비중 조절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68원과 70원 부근에서 뭐 할 때 다시 거래량 수반 반등하기 시작할 때 공략해서 1차 목표가 70원 돌파 여부, 돌파 시 85원, 다시 돌파 시 94원 플러스 알파 구간까지의 상승 구간 추가 상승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우리 긴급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4시간 분봉상 우리 룸네트워크 코인이 자, 이 94원 매물대를 돌파 못했을 때 과거에 반복적으로 좀 조정을 세게 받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 드린 주요 지지라인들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기술적 반등 들어오면 잘 매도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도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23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1000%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50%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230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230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네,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계좌 복구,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